세 가지 던전 중에서 마지막 탐타라 묘소 출발하겠습니다. 탐타라 묘소 어려움. 자, 여긴 초행분들이 없는 것 같네요, 지금. 자, 잠시 탱커님이 자리를 비우셨네요. 탱커분이 나라펠 탱커야. <laughs> 나라펠 탱커. 근데 뭐 요즘은 이벤트 본다고 뭐라 하는 분들 없더라고요, 거의. 사운드부터 틀리죠? BGM부터 지금. 아, 또 투흑마네? 또 투흑마야. 오늘 흑마 파티 너무 많은데? 오히려 스토리를 보라고 적극 추천하네요. 네. 일기장 천천히 보면서 오랍니다. 일기장 천천히 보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일기가 있어요. 찢어진 일기. 그로부터 며칠이나 지났을까? 오늘 울다 모래늪에서 그 모험가를 만났다. 주인공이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신경 쓰던 모험가다. 그 모험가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그리고 미래를 위해 살겠다고 자신에게 맹세했다. 자, 아직까지는 일기 내용이 그렇게 크게 없죠? 자신이 사랑하던 사람이 에이비어고 모험가는 주인공이죠, 주인공. 자, 흑마 두 명이니까 광파티 갑니다, 광파티. 청회색 계절님 어서오세요.
저 뒤에 일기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러게 오늘 사람 많으시네요. 자, 여기는 일단 연결된 쫄부터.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또 이 던전에서 한번 또 주목해야 될 게 몬스터들 이름이에요. 아직은 안 나왔는데 첫 번째 보스 때려잡고 두 번째 보스 가는 길에 있는 몬스터들 이름이 아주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자, 두 번째 일기. 나와 그 사람이 함께 자란 고향으로 돌아왔다. 어릴 적에는 이 마을이 무척 넓은 줄 알았는데 지금은 어딘지 비좁게 느껴진다. 고향보다 넓은 세계를 알게 되었기 때문이리라. 그래, 나와 그 사람 같은 꿈을 꿨다. 넓은 세계를 무대로 펼쳐지는 가슴 설레는 모험을 꿈꿨다. 이 견딜 수 없는 비좁은 마을에 그 사람에게 어울리지 않는다. 모험을 떠나자. 그 사람과 함께 다시 한번 모험을 떠나자. 그 사람이 에이비스의 목이죠, 목. 목만 데리고 지금 모험을 떠나는 거예요. 목만 데리고. 그래서 그 모험을 떠나기 위해서 모래늪에서 에다가 찾아왔었어요. 모험가님의 이름이 듣고 싶다면서 모험가님을 찾아와가지고 같이 얘기를 한번 나눠요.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과 모험을 떠나려고 하는데 뭐 힘을 북돋아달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번 나눠요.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업데이트된 메인캐는요, 돌의 집 안에서 시작합니다. 민필리아 찾아가시면 돼요. 민필리아.
자, 여기 또 쫄기가 있죠? 처음은 모르도나 크리스탈로 가득한 은빛 눈물 호수가 아름답게 빛나며 마치 우리의 방문을 축복하는 듯했다. 호수 주변에서 그 사람과 마주보며 보내는 행복한 한때, 날이 저물 때까지 둘만의 시간을 즐겼다. 영원히 함께하자. 그 사람의 한마디가 정말로 기뻤다. 목밖에 없는데 영원히 함께하재요. 목밖에 없는데 영원히 함께하죠. 자, 첫 번째 보스입니다. 이페인 리아빈. 네네. 리아빈. 리아빈. 시체죠? 엘레젠 그 궁술사예요. 시체를 살려놨습니다. 그 궁술사입니다. 자, 여기는 징이 뜨는데 머리에 징표가 떠요. 빨간색이랑 주황색이 뜨는데 그 쫄이 나오는데 쫄이 이제 그 빨간색 징표 붙은 사람들한테 쫓아가고 주황색 징 붙은 사람한테는 광역 마법이 떨어져요. 그때 이제 쫄을 잡는 게 아니라 그 주황색 징표가 있는 광으로 그 쫄들을 처리해야 됩니다. 쫄은 건들지 마시고, 자, 징 떴죠? 이 광역으로 이걸로 잡는 거예요. 이걸로 쫄을. 자, 저 머리 위에 징 있는 사람 근처에 안 가시면 돼요. 자기 머리에 징이 찍혔다 그러면 쫄들 모여있는 데 가서 터트리면 되고요. 자, 빨간색 징 붙었죠? 이 사람한테 이제 몹들이 뛰어갑니다. 쫄들이. 자, 이제 제가 여기로 가서 여기다 광역을 터트리는 거예요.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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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보스만 계속 공격하시다가 동그라미 징이 뜨면은 보스 주변으로 뛰어가시면 되고, 자, 그래서 나는 싫었단 말이야. 징그러운 자식. 대사. 마지막 대사. 리아빈. 리아빈 두 번 죽었습니다. 두 번 죽었어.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일기가 있죠? 여기. 이런데 보면은 벽에 메시지도 남겨져 있어요. 메시지도. 그리고 이 석판에 보시면은 석판이 빛나는데 그 석판을 건든 사람은 일정 시간 동안에 스턴이 걸리거든요? 자, 봅시다. 요즘 왠지 그 사람 안색이 좋지 않다. 역시 다나를 내온 건 실수였다. 그 사람은 더운 걸 싫어하니까. 얼어붙을 듯이 추운 커르다스로 가자. 그러면 그 사람도 분명 건강해질 것이다. 왜 더운 데로 가니까 안색이 안 좋을까요? 시체니까 더운 데 가면은 시체가 썩잖아요. 이 몬스터 이름 보세요. 예비용 정신, 예비용 영혼. 몬스터 이름이 폐기된 육체. 몬스터 이름이 예비용 영혼, 막 예비용 정신, 폐기된 육체예요. 나중에 보면은 막 예비용 허파, 막 장기 이름들이 나와요. 장기 이름들이. 자, 이 석판을 건드리면은 몇 초간 스턴에 걸려요. 스턴. 자, 광칩시다. 여기 이 영어들 이게 단어가 있는데, 단어를 제가 구분을 잘 못하겠네. 이것도 다 메시지예요. 이 영어 단어들도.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여기 뭐라고 써있냐? WH 뭐라고 써있죠? 찢어진 일기. 응, 나도 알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몸이 필요할 거야. 응, 그럼 나도 알아. 그러니까 매일매일 매일 그렇게 속삭이지 않아도 돼. 아무 말 하지 않아도 당신이 무슨 생각하는지 난 알아. 나는 당신 아내가 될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그만 좀 속삭여. 당신에게 어울리는 몸을 찾아줄 테니까. 자, 에이비어에게 맞는 몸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제가 미쳐가고 있어요, 지금. 점점 이제 일기의 문구 내용들이 이제 좀 달라지죠. 여기도 뭐 영어로 써있죠? 아이고, 광쳐야 돼, 광쳐야 돼, 광쳐야 돼. 자, 일기 마저 읽어봅시다. 미안해. 좀처럼 당신에게 어울리는 몸이 눈에 안 보여. 당신은 에오르제의 이름을 떨치는 모험가가 될 예정이 아무렇게나 고를 수도 없는걸? 그리고 나도 깨달았어. 몸만 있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걸. 훌륭한 모험가에게는 훌륭한 혼이 필요하지. 강한 몸에는 강한 혼이 깃들어야 하니까 약한 혼밖에 없으면 잔뜩 모으는 수밖에 없어. 조금만 더 참으면 되니까 기다려, 여보. 여기도 뭐 영어 써있죠? 나중에 이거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보스입니다. 여기는 디펜스예요, 디펜스. 파이오레이오가 잡혔잖아요. 얘를 지켜야 돼요. 얘가 보스 아닙니다. 얘를 지켜야 됩니다. 자, 이 구슬들을 터트려야 돼요. 예비용 육체예요. 보스가 육체. 가만히 있으면은 구슬이 파이오레이오한테 날아가요. 이 입구에서. 그걸 몸으로 터트리시면 됩니다. 구슬 나왔죠? 이름은 정신. 이것들을 터트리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파이오레이오가 죽지 않도록 지켜야 돼요. 장판 깔리는데 장판이야 뭐 피해주시면 되는 거고, 당연한 거고. 자, 딜하다가 또 구슬이 나오면은 터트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파이오레이오가 죽으면은 실패하는 거예요, 실패.
BGM이 아주 차분하면서도 뭔가 무섭죠? 짜유 아파라! 딱히 어려운 건 없어요. 한 방에 죽진 않고요. 자, 이제 파이오레이오 도망치죠? 지 혼자. 근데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하는 거야? 그 녀석과 얽히는 건 이제 지긋지긋해. 도망갑니다. 자, 마력의 흐름 타고 이동. 한 방에 죽진 않아요, 한 방에. 자, 몬스터 이름 봐봐요. 폐기된 안구, 썩은 육체. 저 뒤에 편지 있죠? 편지 볼게요, 이 자꾸. 그 FX 걸그룹 중에 FX라는 걸그룹 있잖아요. 자, 여기엔 몸이 잔뜩 있어. 잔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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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러니까 당신도 건강해질 거야. 결혼해지면 결혼식을 올리자. 우리는 새로운 세상으로 떠나는 거야. 결혼식에는 친구들을 모두 부르자. 모두를 웃는 얼굴로 우리를 축복할 거야. 사이가 정말 좋았잖아? 우리는 다들 선물 들고 달려와 주겠지. 혼도 순순히 내놓을 거야. 점점 일기가 미쳐가고 있죠, 지금. 여기에 몸들이 잔뜩 있다고 이 몸을 가지고 지금 에어비어의 몸을 만들고 혼은 친구들의 영혼을 이제 끌어모으겠다 이거죠, 지금. 자, 이 구체는 닿으면 터져요. 닿으면 터지니까 잘 피해가지고 딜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터집니다. 구더기 끓는 실패작. 실패작의 실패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자, 왔습니다. 막부전. 자, 이 친구 에다. 그리고 에어비어의 목. 에어비어, 우리를 축복해주려고 사람들이 선물을 가지고 왔대요. 당신이 부러워하던 모험가도 왔네. 봐, 튼튼한 몸을 선물해주겠대. 자, 왔습니다. 여기 바닥에 보면은 알파벳들이 있어요. 이게 에어비어예요. A V E R E. 여기는 잡다 보면 장판 나오는 거 피하시고, 쫄들이 중앙으로 계속 몰려가요. 쫄이 중앙에 도착을 하면 광역이 나중에 강한 게 터지니까 쫄 처리를 빠르게 해주셔야 됩니다. 진짜 쫄 처리가 빨라야 돼요. 자, 이 광역들 조심하시고, 자, 광역들 조심하시고 쫄 처리를 빠르게 해야 됩니다. 자, 예비신라 얘네들 처리해야 돼요. 얘네가 이 중앙에 닿으면은 저 에어비어 글자에 불이 들어오는데 저게 꽉 차면 데미지가 진짜 아파요. 파티가 전멸할 수도 있으니까 쫄 처리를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자, 지금 광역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지만 우리 행복을 방해하지. 그리고 이 중앙에 들어가시면 데미지 들어갑니다. 이 중앙에 들어가지 마시고.
자, 장판 잘 피하면서 우리 신랑들, 예비 신랑들을 죽이시면 돼요. 또 장판. 장판 터집니다. 자, 또 나옵니다. 예비 신랑. 빠른 처리를 해야 됩니다. 빠른 처리. 스킬 이름이 붉은 결혼식이야. 웃는 거 완전 소름이죠? 자, 장판. 정신없습니다. 장판 다 피하고. 자, 또. 자, 또 한 번 더 나옵니다. 쫄. 자, 잡았습니다. 안 돼, 이러지 마. 아, 에이비요. 자, 로브에 불이 붙었어요. 떨어진 애다. 하지만 무슨 의미심장한 웃음을 지면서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긴 좀 다른 게 승리 포즈가 좀 틀려요.
자, 뭔가 침울한 표정이죠? 승리할 때 항상 기뻐했는데 굉장히 표정이 침울해하죠? 자, 이렇게 탐타라 묘소 하드를 끝냈습니다. 사람들 금방 나가버렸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뒤에 또 에피소드가 있어요. 갑시다. 에피소드 보러. 우리 탈출한 파이어레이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안녕, 파이어레이어. 모두를 위해 기도하고 온 참이야. 난 고향으로 돌아가련다. 이제 모험가 일을 계속할 힘도 사라졌거든. 당신도 이번 일은 잊어버려. 나 때문에 고생 많았어. 오, 근데 아, 네가 어떻게? 으아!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자, 이렇게 탐타라가 끝났습니다.